매력적인 생산기지와 거대한 내수시장 덕에 중국을 대체할 신성장 엔진으로 부상 중인 아세안과 인도. 우리는 이를 신남방지역이라 부릅니다. 한국의 2대 교역 투자 파트너이기도 한 신남방지역. 그런데 그간 가파르게 늘던 한국과 신남방지역의 경제 교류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신남방지역에서의 무역 및 투자 환경이 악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환경 아래에서 우리는 신남방지역과의 교역을 어떻게 발전시키고 고도화해 나갈 수 있을지 KIEP가 분석해봤습니다. 오늘날 국가 간 교역과 투자 흐름은 글로벌 가치사슬을 빼놓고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GVC는 상품의 생산 및 판매 공정이 여러 국가에서 나눠 진행되는 걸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일본에서 소재를 수입해 한국에서 반제품을 만들고 이것이 다시 베트남으로 넘어가 최종 제품으로 완성되는 식이죠. 이 제품은 다시 한국에 역수출되거나 전 세계로 소비됩니다. 아세안과 인도, 즉 신남방 지역은 한국 제품의 이 글로벌 가치사슬 관계에서 핵심 거점으로 꼽힙니다. KIEP는 신남방 지역 가운데 한국 기업이 가장 많이 진출한 베트남과 인도네시아, 인도를 좀 더 들여다봤습니다. 한국 기업의 GVC 구축 현황을 파악하기 위해 이들 지역에 진출한 기업을 대상으로 설문 및 현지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베트남에 진출한 한국 기업은 현지 업체의 품질 경쟁력과 기술력 부족을 GVC 구축의 가장 큰 어려움으로 꼽았습니다. 그 다음으론 물류 인프라의 부족과 부재, 문화나 언어 소통의 어려움, 인재 확보 양성의 어려움도 호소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밖에 베트남, 인도네시아에 진출한 한국 기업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아세안에서 원재료 부품 조달의 경우 한국 기업은 본국에서 가장 많이 조달하고 다음으로 현지국과 중국으로부터 비슷한 비중으로 조달하고 있습니다. 둘째, 거래 상대 기업의 경우 전기전자와 자동차, 기계 모두 동일 회사 그룹이나 협력업체와 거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셋째, 현지 원재료 부품 조달 시 가장 중요하게 고려하는 요소는 가격 경쟁력이고 다음으로는 납품기한 준수 혹은 단축, 주요 거래선의 요구 등입니다. 넷째, 진출 목적에 있어 전기전자와 자동차 기계 기업의 아세안 진출은 현지 시장 공략이 주된 목적이고 다음으로 한국 시장에 대한 역수출입니다. 인도 진출 기업의 경우 자동차 산업은 현재 생산 네트워크가 잘 구축돼 있어 현지 조달 비중이 높은 반면 전자산업은 수입 조달 비중이 상대적으로 높았습니다. 다만 인도 진출 한국 기업 역시 낮은 기술 수준, 비즈니스 문화 차이, 협력업체에 대한 정보 부족 등 현지 기업과의 협업 어려움, 열악한 인프라, 인도 내 제조업 육성을 위한 잦은 정책 변화 등을 GVC 구축의 걸림돌로 꼽았습니다.
우리나라와 신남방 지역과의 교역을 확대하고 고도화할 수 있는 방안은 무엇일까요? 결론적으로 이 지역의 GVC 구조 변화와 한국의 강점을 활용하되 한국 기업의 애로사항을 해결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선 신남방 지역에서의 생산 네트워크와 GVC는 꾸준히 확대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신남방 지역이 우리나라에 갖고 있는 무역 불균형에 대한 불만을 완화시켜 정부의 상생 번영 원칙에도 부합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신남방 지역의 GVC 거점을 다변화하는 차원에서 성장 잠재력이 큰 인도네시아, 젊고 우수한 기술력을 보유한 인도 등을 한국의 새 전략적 파트너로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이 지역 GVC 거점인 베트남의 경우 전자기기 외 화학, 자동차 등 여타 산업으로 가치사슬을 확대해 나가야 합니다. 반면 노동집약 산업은 이들 산업에 대한 투자 유치 정책을 취하고 있는 캄보디아, 미얀마 등 인접국가로의 이전을 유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진출한 한국 기업이 GVC 구축 과정에서 여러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만큼 이를 해소할 수 있는 인프라 구축, 산업단지 개발, 기술 인력 등에 국가가 전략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지역에 ODA를 적극 활용하되 제한된 재원으로 인해 우리 강점을 살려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또한 이 지역과의 FTA 체결을 확대하거나 자유화 수준을 더욱 높이는 개정이 필요합니다. 현재 진출한 한국 기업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한국과 아세안, 한국과 인도 사이의 협의체를 강화하는 것도 이 지역과의 GVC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KIEP가 준비한 영상 보고서 재미있게 보셨나요? KIEP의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신남방 지역의 경제 동향 및 이 지역과 관련된 다양한 보고서를 만날 수 있습니다.